본 영상은 피파인 K699 마이크를 사용하여 녹음하였습니다. 광고나 협찬받은 제품이 아님을 밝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 보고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추천해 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1월 10일에 구매를 했고요 무료 배송에 가격은 40.08 달러로 우리나라 환화 돈으로 43,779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구성품에는 파피터 암 스탠드, 쇼크 마운트, 스탠드형 마운트, 스탠드형 다리, 마이크 본체 그리고 케이블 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스탠드형으로 결합해 보겠습니다. 높이가 13.5cm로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다음은 암 스탠드를 결합해 보겠습니다. 암 스탠드에 쇼크 마운트를 결합하고 마이크를 끼워 줍니다. 그 위에 파피터를 결합합니다. 케이블을 컴퓨터와 마이크에 연결하면 드라이브 설치 없이 자동 인식이 되고 마이크 앞에 마이크 볼륨 조절바를 왼쪽으로 돌리면 소리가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마이크 소리가 커집니다. 어때요? 그렇사 하죠? 실방에서 실제 마이크 사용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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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꽃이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거 먹으세요. 오, 거니 막상 막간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2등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1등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혹시 나스 드셨나요? <laughs> 나스를 드셨어 이분이 <laughs> 저기요 저랑 같이 가야 죠요 <laughs> 저기요 <웃음> 저기요 <웃음> 아 머리 아 오코코코코코오눈 눈. 어 제가 살려드릴게요 오. 잠깐만 기다리세요 갑니다 오케와 아아 <laughs> 잠깐만요 아 <laughs> 씨X 엉덩이 아이씨. 엉덩이 진심이... 좀 잡아주세요. 엉 네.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아, <laughs> 아, 진짜. 어 누가 죽었어요? 네, 도은 죽었어. 오, 아이거아이거아이 아니 영웅님이잖아. 저기 저거 깜짝 놀랐네 저긴다고. 네, 어디 시자 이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피파인 K69으로 검색하면 나오고요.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58,449원, 46,400원, 45,581원 등으로 제가 구매한 가격보다 비싸게 나와 있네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이 제품은 10만원에서 20만원 이상 넘어가는 고급 마이크보다는 음질이 떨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구성품이 괜찮고 이만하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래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주소를 남겨놨습니다.